안녕하세요. 우리 개가 왜 그랬게 훈련사 유환범입니다. 오늘은 같은 날 같은 문제행동으로 올라온 배들배들님과 내사랑 모모님의 제보글입니다. 두 분 다 오 개월 된 반려견을 키우고 계시고요. 이제 똑같이 분리불안으로 인해 고민 중이십니다. 반려견의 분리불안 훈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고 보호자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훈련이 바로 현관문을 나갔다 들어오는 것을 반복하는 훈련인데요. 제가 방문 훈련을 다니면서 이 훈련을 해서 효과를 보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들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하고 우울한 사람한테 이제 공부를 시킨다고 해서 공부 성과가 나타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분리불안을 가지고 있는 반려견에게 이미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하고 이제 우울한 상태에서 아무리 훈련을 한다고 한들 그 훈련 성과가 나타나기는 힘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분리불안 훈련은 훈련적인 부분보다도 보호자님과 반려견과의 생활의 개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분리불안은 반려견이 보호자님께 지나치게 의지하게 됐을 때 생기게 되는데요. 보호자님과 같이 잠도 자고 같이 놀고 보호자님이 어딜 가든지 간에 여기저기 따라다니고 모든 활동을 같이 하다 보니까 보호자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굉장히 불안해지고 보호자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분리불안 훈련을 가서 보호자님께 가장 중요한 지침사항으로 반려견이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말씀드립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라고 해서 반려견을 집에 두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보호자님 곁이 아니라 혼자 따로 떨어져서 노즈워크를 하거나 자기 장 방석에서 자거나 혼자 놀이를 하거나 하는 등의 시간을 말합니다. 따라서 마음이 아프더라도 반려견이 옆에 왔을 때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자리를 피해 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반려견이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더 파고들 테지만 마음 단단히 먹고 반복해 주신다면 반려견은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어? 엄마가 나랑 놀기 싫어하네. 그럼 나 뭐 하지? 보호자님께서 시선을 떼고 옆을 보니까 방석이 보여요. 아, 방석 가서 자야겠다. 또 옆을 보니까 장난감이 보이고 노즈워크 장난감이 보여요. 아, 혼자 저거 해야겠다. 이렇게 보호자님과 같이 있을 때부터 따로 떨어져 있는 연습을 해야지 실제로 보호자님께서 눈에 안 보이고 외출하셨을 때 반려견 자신이 혼자 뭘 해야 되는지 아는 거예요. 이처럼 분리불안 훈련은 평상시 떨어져 있는 연습을 통해 반려견이 보호자님과 떨어지는 것에 대해 불안감을 줄여준 상태에서 분리불안 훈련을 하게 된다면 그 훈련 성과는 배가 되겠죠.